간절히 원하고 바라면 이루어진다. 진짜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사람들 이야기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왜 현실성이 없는 것 같을까요? 제가 최근에 인터뷰한 조단위 부자 그랜트 카돈도요, 거의 천 권이 넘는 노트에다가 꿈을 반복적으로 말하고 쓰면서 개인 전용기도 집도 성공한 사업까지도 모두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되고 왜 나는 안 될까요? 이 책은요, 잠재의식의 아버지 조셉 머피의 모든 지식과 통찰, 그리고 수많은 연구 자료가 담긴 책입니다. 육십 년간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이 책이 찢어질 정도로 매일 읽고 또 읽은 책이기도 한데요. 이 책에서는 평범한 사람이 부를 이루기 전에 나타나는 일련의 패턴들을 잘 알려주고 있어요. 그 일련의 패턴들을 정복하고 부자가 되는 사람, 반대로 그 패턴의 함정에 빠져 부를 이뤄내지 못하는 사람. 이 책은 여러분들이 그 함정에 빠지지 않고 부를 정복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웰씽킹 책방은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찾아옵니다. 제가 실제로 삶에 적용하는 책들만 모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의 패턴을 정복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 너무 애쓰지 않는다. 혹시 너무 큰 목표에 집착해서 오히려 기분이 안 좋아진 적 있으신가요? 조셉 머피는요, 잠재의식의 힘을 이용해야 한다고 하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강박적으로 애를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노력을 하시다가 잘 안 되면 스트레스를 받죠. 오히려 내 마음이 차분하고 긴장이 풀려있을 때 결핍과 한계를 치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잠재의식은요, 실제와 상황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에서 덜 깬 몽롱한 상태인 아침이나 잠들기 전에 확언 또는 백 번 쓰기를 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때 긴장은 풀어지고 알파파라는 뇌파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뇌파는요, 잠재의식과 의식을 연결하는 중대한 다리와도 같습니다. 알파파는 정보를 흡수하고 기억하는 기능을 강화하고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긴장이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내 의식으로만 이끌어내려고 한다면 외부 조건에 저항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시시비비에 빠지고 삼천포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차분하고요, 긴장이 풀려있는 상황에서 무의식은 실제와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고 실제라고 믿어버리죠. 우리 대부분은 평소 살아오면서 생긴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서른 살이라고 치면 삼십 년 동안이나 보고 느꼈던 것이 잠재의식에 남아있습니다. 잠재의식을 바꿔보겠다고 해도 그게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뀔까요? 긍정확언을 하면서 너무 찌질해, 돈이 없어서 안 돼, 이번 인생 망했어, 이런 걱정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너무 잘했어, 나 자신에게 먼저 칭찬을 해보세요. 백 번 쓰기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 어제 하루 못 썼네.
가 아니라 나 오늘 써서 일 퍼센트 성장할 거야. 못 쓴 날보다는 쓴 날에 더 집중하는 것이죠. 부의 패턴을 정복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 돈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여러분, 제가 이 책에서 정말 인상 깊었던 구절이 있었는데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돈은 나를 거쳐 끊임없이 흐를 것이다. 바닷가에서 물을 뜬다고 생각해보자. 와인잔을 가져가면 와인잔만큼 물을 뜰 수 있다. 어떤 사람은 사 리터짜리 물통을, 어떤 사람은 양동이를 가져가서 물을 뜬다. 하지만 아무리 큰 통으로 물을 뜬다고 할지라도 바닷물이 고갈되지 않는다. 바닷물은 차고 넘친다. 쌓아두기 위해 돈을 벌려고 하지 마라. 저축보다는 현금 흐름에 집중하라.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꿈꾸던 일을 할 만큼 현금이 충분히 흐른다는 것을 원하라. 내가 얻는 게 직업 혹은 경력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직업은 부가 흐르는 하나의 통로일 뿐이다. 직업 외에도 무한한 통로가 존재한다. 통로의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사용하지 않는 돈은 낭비하는 돈이다. 돈은 전기에 비유할 수 있다. 전등이나 기계에 전력을 공급하려면 전기가 흘러야 한다. 많은 분들이 돈을 쌓아서 자산을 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사실은요, 돈은 흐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돈은 찾아옵니다. 산에서 물이 떨어지고 나를 거쳐서 시냇물로 가야 해요. 결국 수각의 크기를 키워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내 항아리에만 가두겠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수각의 물이 흘러서 더 넓은 곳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큰 돈을 아끼려고 하고 자잘자잘한 돈을 줄줄 새도록 관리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반대로 합니다. 자잘자잘한 돈은 소중하게 다루고요. 투자, 기부, 사회공헌 등 큰 돈은 좋은 데로 보내도록 만들어요. 결국 작은 돈은 또아리를 틀고 큰 돈이 돌고 돌아서 돌아오더라고요. 만약에 한 군데에서 돈을 잃었다. 그러면 저는 다른 쪽에서 채워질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 돈을 투자해서 사업을 했어. 그런데 그 사업이 잘 안 됐어. 그러면 아, 연습 한번 한번 했네. 그리고 여기서 무언가를 배워서 다른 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다른 곳에서 흘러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수각에서 다른 사람의 수각으로 돈이 흐르는 것처럼 나의 번영이 주변 사람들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반대로 주변 사람들의 번영과 풍요도 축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주변 사람들의 풍요가 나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쳐주니까요. 단순히 돈만 많은 사람이 아니고요. 이 고을, 이 나라 또는 이 지구를 먹이 살린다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는 부자, 풍요로운 부자, 제가 말하는 웰싱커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의 패턴을 정복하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 원하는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그린다. 조셉 머피는 상상력으로 시각화를 하라고 말합니다. 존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존은 거절당하는 장면을 항상 머릿속으로 그리고 무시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스스로가 좋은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막고 있었죠. 그래서 조셉 머피는 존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잠재의식에 각인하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줍니다. 존은 가장 먼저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보다는 아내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행복한 표정으로 승진을 축하하면서 격하게 포옹하는 모습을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나 승진했어. 상사에게 칭찬도 받았고 연봉이 일만 달러나 올랐어. 정말 멋지지? 이렇게 아내의 반응을 상상하죠. 아내가 기뻐하는 목소리로 함께 환하게 웃고 행복해하는 모습 하나하나까지 상상합니다. 마치 이 모든 것이 영화처럼 존의 마음속에 재생되면서 아주 생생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 존은 다시 조셉 머피에게 찾아옵니다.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지역 매니저로 승진했어요. 정신의 영화 기법이 정말 효과가 있네요. 여러분도 내 자신의 이상적인 모습이 떠올리는 것이 힘들다면 달라진 주변의 반응을 먼저 아주 생생하게 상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정신의 영화 기법이라고 소개되었는데 저도 비슷한 방법으로 내가 직접 내 인생의 영화 감독이 되어 나의 우여곡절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영화처럼 그려보는 시각화를 합니다. 저는 웰씽킹 영화감독 시각화라고 하는데요. 내 인생을 영화로 우여곡절부터 클라이막스까지 아주 생생하게 몰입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말이 나온 김에요. 세 분에게 시각화 무료 구독권을 쏘겠습니다. 일 년 무제한 구독권이고요. 작년에 이 시각화 강연을 하루 하는데 사십사만 원에 시각화 강연을 했었는데요. 얼리 버드 행사하고 있거든요. 어, 일 년에 팔만 팔천 원이고 조셉 머피가 말하는 그 시각화 가이드 영상을요, 매번 무제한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의 패턴을 정복하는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 상반된 아이디어가 상충할 때 극복해낸다. 시각화를 해도 상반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시죠? 조셉 머피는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한 시간 후에는 이럴 여유가 없어, 생계를 잇기도 빠듯해 하고 말하면서 부정을 한다고 합니다. 잠재의식의 힘을 믿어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수십 개의 상반된 메시지를 보낸다고 합니다. 이때 잠재의식은요, 어떤 메시지를 따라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혼란에 빠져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잠재의식은 내면의 의견이 상충될 때 더 지배적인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요. 한쪽의 의견이 훨씬 강해야 수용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상반된 생각이 날 때마다 크게 다섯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첫 번째, 우선 저는 확언을 정말 많이 해요.
뭘 시작하려고 해도 의지가 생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저는 비록 상황이 좋지 않을 때도 나는 복이 많은 여자야. 왜 이렇게 인복이 많을까? 이렇게 수없이 반복해서 되뇌입니다. 두 번째, 그리고 나서는 비우기 시각화를 해요. 우리의 머릿속에는 삼 초마다 수만 가지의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는 쓸데없는 생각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아, 나 망하면 어떡하지? 나 못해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모두 다 버려도 되는 쓰레기 생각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내버려 두면 흘러가 버리는 것인데 붙잡고 있으면요, 그 생각 자체가 곧 내가 됩니다. 그래서 웰씽킹 비우기 시각화를 하는 것입니다. 비우고 비우면 원칙만 남게 되거든요. 그 이후는요, 잠재의식의 원칙에 맡겨봐요. 세 번째, 그 다음에는요, 행동해야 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망상입니다. 바로 즉시 행동하셔서 지나가는 생각에 빈틈을 허용해주지 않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네 번째, 행동하면서 채우기 시각화를 병행합니다. 예를 들어 행동하면서도 일억이 너무 멀어 보여요. 이럴 때마다 머리를 흔들고 결국 될 수밖에 없다고 상상을 합니다. 재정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풍요로워진 나의 모습, 그리고 달라진 주변 사람들의 반응, 네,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싶은 모습을 지속적으로 봅니다. 행동하면서 이것을 하고 안 하고는 만 배 이상 속도 차이가 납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어버려요. 믿어버려서 믿게 되는 거지 믿게 되어서 믿는 것이 아니니까요. 거봐 거봐 내가 못한다고 했지? 이런 내면의 소리가 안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진짜 거의 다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댓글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적어보세요. 저는 켈리최라고 한번 해볼게요. 나 켈리최는 인생의 모든 면에서 풍요가 넘쳐 흐릅니다. 돈은 나 켈리최와 주변 사람들의 인생에서 끊임없이 순환합니다. 댓글 적어주세요. 무한한 부는 나 켈리최를 거쳐 흐르고 있습니다. 조셉 머피 부의 초월자 책에서 사백팔십팔 쪽부터 오백이십이 쪽까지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다양한 확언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넓히는 확언, 긍정적이고 유쾌한 사람이 되는 확언, 부동산 거래가 늘어나는 축복의 확언, 아주 다양합니다.
여러분, 간절하게 부와 성공을 이루고 싶은 이유를 아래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켈리가 그랬던 것처럼 이 책을 정말 씹어먹고 싶은 백 분에게 부의 초월자 책과 조셉 머피 확인 필사 및 위클리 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문구와 응원 문구를 담아 당첨자분들께만 드리는 엽서도 함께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분에게는 웰씽킹 시각화 맴버십 일 년 무료 구독권을 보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이 책과 이 영상을 주변에 켈리처럼 마인드가 강해졌으면 좋겠는 사람들에게 전달해주세요.